Move on to our next chapter in grammar. Yeah, which is 조동사. Yeah, and then we're gonna get tested on the 개념 next class. Okay. 어, 자, 지금 잘 들어놓으시면은 다 통과하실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뭐냐면은 조동사의 위치와 역할이에요. 조동사 같은 경우에는 얘는 조수의 조자예요. 조수는 뭐 해주는 사람이 조수지, 여러분? 도와주는 사람. 맞아. 그래가지고 조동사는 동사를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동사 앞에 위치해요. 그러면 어, take five examples of 조동사. 그럼 조동사의 예시를 다섯 개 이상 들으라. 그러면은 선생님, will이나 can이나 may, must, should, had better 이런 것들이 조동사예요. 뭐 will, can, may 뭐 이런 것들이 조동사다라고 보면 되겠죠. 어, 조동사 뒤에는 어떤 형태가 와야 되냐면은요. 어, 무조건 동사 원형이 와야 돼요. S 붙거나 ed 붙거나 뭐 ing가 오거나 to가 오거나 그러면 안 되고요. 조동사 뒤에는 무조건 동사 원형이 와야 된다. 어, 그리고 조동사가 있는 문장을 어떻게 의문문으로 바꿀 수 있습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중간에 있는 조동사를 맨 앞으로 보내면 돼. 근데 이제 가끔 어떤 친구들이 갑자기 막 do를 쓰거나 아니면은 막 am이나 비동사 이런 걸 쓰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거 필요 없고요. 아, 조동사. 조동사를 맨 앞으로 보내면은 그러면은 어, 의문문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죠? I can swim 하게 되면은 can I swim 하게 되면은 어, 의문문이 될 수가 있, 있겠지요. 오케이. <laughs> Is it pretty hot in here? <laughs> Oh yeah. Oh, oh. Is it off or on? I'm not sure. Okay. Yeah. Alright. 어, 자, 그러면 오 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 번으로 가셔가지고 조동사가 있는 문장 어떻게 부정문으로 바꾸냐. 조동사 뒤에다가 not을 붙이시면 돼요. I can swim 이거를 I cannot swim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can은 뭐뭐 할 수 있다라는 뜻이잖아. 그러면은 어, can 대신에 쓸 수 있는 거 세 글자 무엇일까요, 여러분?
Be able.
Be able to. 맞아. 그래가지고 I can sing 해도 되지만 I am able to sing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will 대신에 쓸 수 있는 세 글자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Be going to.
어, be going to 맞아요. Be going to. 그래서 I will go to Paris this summer 해도 되지만 I am going to go to Paris this summer 해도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어, 어떤 친구들은 아니 선생님, 어떻게 go to가 두 번이 나와요? Going to, go to 이게 말이 되나요? 말이 돼요, 여러분? 돼요. 말 돼요. Going to, go to 돼요. 왜냐하면 여기서 <clears throat> 어, 이 be going to는요.
무슨 의미일 뿐이다, 여러분? 이 be going to는 무슨 의미일 뿐이다? <clears throat> 맞아요. will의 의미일 뿐이지 그냥 will이라고 생각하시면은 문, 뭐 문제 없잖아. I will go to Paris. I'm going to go to Paris. 그래서 어, going to go to 이렇게 써도 전혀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팔 번으로 가셔가지고 may의 의미. May의 뭐 의미는 허가의 의미는 여러분 다 아시죠? 그렇죠? May I go to the bathroom? Yes, you may go to the bathroom. 요거 다 알잖아요. 그렇죠? 어, 근데 추측의 의미도 있어요. 추측의 의미. Oh, she may be sick. 어, 좀 아플 수도 있겠다. 그래서 이런 추측의 의미도 may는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may의 과거형이 무엇입니까? 아, may의 과거형은요, might예요. might. 그래가지고 뭔가 내가 확신이 조금 더 없어. Oh, she might be sick, but I'm not really sure. 그럴 때 뭔가 확신이 없을 때 그때 might를 쓰는 거죠. 그래서 조동사의 과거형은 약간 되게 조심스럽거나 확신이 없거나 아니면은 약간 공손하게 말하거나 예의 바르게 말할 때 조동사의 과거형을 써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그냥 저 화장실 가도 되나요? Can I go to the bathroom? 이렇게 말하는데 조금 더 공손하게 말하려면 어떻게 말해야 돼요? Could I? 어, could I go to the bathroom? 그래서 어, 너 물, 나 물 좀 줄 수 있어? Can you give me some water? 어, 나 저 물 좀 주실 수 있나요? 좀 더 공손하게 어떻게 할 수 있어요? Could you? Yeah, could you pass me the water? 그렇죠? 그래서 could 하면은 좀 더 공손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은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아, 의무를 나타내는 거 센 순서대로 다 쓰세요. 이렇게 나왔는데 가장 뭐 나 이거 반드시 해야 돼. 그런 거는 뭘로 나타낼까요, 여러분? 어, must로 나타내요. 그쵸? 아, 그리고 중간 정도 나 해야 돼. 중간 정도 의무 뭘로 나타낼까? Have to. 어, 그리고 마지막은 뭘로 나타낼까? 이거는 하면 좋아. 약간 그런 추천의 개념이에요. 뭘로 나타내면 되죠? 어, should. 그쵸? Ought to는 뭐 안 외우셔도 괜찮아요. 외워도 되고 안 외워도 괜찮아요. 요거 must, have to, should 요거는 순서대로 조금 반드시 외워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십일 번으로 가셔가지고 십일 번하고 십이 번은 뭐냐면은 하나는 금지의 표현이고 하나는 불필요의 표현이에요. 이거를 헷갈리시면은 이제 문제를 다 틀리는데 금지는 여러분 must not이고 그리고 할 필요 없는 거는 don't have to야. 그죠? 근데 금지 같은 거는 담배 피는 거 같은 거 있잖아. 어, 담배 피면 안 돼. 학생이니까, 그죠? You must not smoke. 어, 그죠? 이거는 금지예요. 그죠? 아, 근데 이거를 잘못해서 막 불필요 표현을 이거 여기다가 이렇게 쓰잖아. 그러면은 you don't have to smoke. 그러면은 어, 담배 펴도 되는데 꼭 필 필요는 없어. 그러면 말이 안 되잖아. 그쵸? 그러니까 금지는 must not이다. 요걸 꼭 기억해야 돼. 그리고 아, don't have to. 뭐 불필요야. 꼭 그럴 필요는 없다라는 뜻이야. 그래가지고 엄마께서 Hey, you don't have to study on Christmas Day. 어, 크리스마스니까 공부는 꼭 하지 않아도 돼. 그러면은 아, 그래도 저 공부할게요. 그래도 크리스마스라도 할게요. 그럼 엄마가 아니야, 금지야! 하면 안 돼! 이렇게는 안 하시잖아. 그치? <clears throat> 네, 기뻐하실 거 아니에요. 그쵸? 크리스마스 날이니까 절대 공부를 하지 마! 이런 건 아니니까 불필요한 거는 해도 되는데 꼭 그럴 필요는 없다. 요거는 don't have to로 쓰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쌤이 조금 한번 물어볼게. 여러분, 의무 중에서 가장 센 의무가 뭐야?
Must.
Must. 중간은 뭐야?
Have to.
Have to. 마지막은 뭐야?
Should.
어, should야. 그러면 금지는 뭐야? 금지?
Don't must not.
뭐라고?
Must not.
Must not. 불필요는 뭐야?
Don't have to.
어, don't have to. 이런 거는 구분을 하셔야 된다 라는 뜻이에요. 어, 자, 그러면은 요걸 한번 해봤고, 이거 중요합니다, 여러분. 의문인데 과거의 의무. 어, 나 어제 공부를 해야만 했어. 그러면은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have to가 아니라 had to로 표현하면 돼. Oh, I had to study a lot yesterday at night to complete my homework. 미래의 의무는 어떻게 아까 해야 할 것이다. 이거는 have to에다가 will을 붙이면 돼. Oh, tomorrow I will have to uh, help my mom uh, cook. Uh, I will have to go to school tomorrow morning. 그래서 이거는 will have to를 쓰시면은 돼요. 그죠? 십오 번으로 가셔가지고 어, 조동사 used to는 두 가지 뜻이 있는데 어, 과거의 습관. 어, 나 어렸을 때 나 숙제 많이 없고 학원 많이 없었을 때 맨날 배드민턴 아빠랑 치곤 했는데 I used to play badminton with my dad a lot. 이거 used to 과거의 습관이에요. 그리고 과거의 상태. 어, 이 동네에 예전에 몇십 년 전에는 큰 나무가 있었는데, 어, there used to be a large tree in this area. 이렇게 두 가지를 나타낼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쌤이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 어, 과거의 의무, 나 해야만 했었다. 어떻게 표현해?
Have to.
Had to. 나 미래 의무, 나 해, 해야만 할 것이다. 어떻게 해?
Will have.
Will have to. 그럼 과거의 습관, 나 하곤 했는데 이거 어떻게 해?
Used to.
Used to. 잘했어요, 여러분. 자, 그러면은 must는 의무의 뜻은 여러분이 다 알고 있잖아. I must study 요거잖아. 그치? 근데 아, 강한 추측. 어, 또 is it chilly? <laughs> Somebody says it's really hot and somebody says it's really chilly. 어, 저기 뭐지? There's a blanket at the second desk over there, so you can grab that blanket. Yeah. 오케이. 그래가지고 이제 must는 어, 뭐 요런 뜻도 있어. 막 나의 확신을 나타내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그가 어, 아, 그는 어, 그녀는 부자임에 틀림없어. 너무 비싼 드레스를 입은 거야. 어, she's wearing an expensive dress. 그러면은 어, 그녀는 부자임이 틀림없어. 어떻게 하면은 될까?
She must be
She must be rich.
rich.
그렇죠? 그래서 뭔가 나의 확신의 표현. 어, 뭔가 이제 강한 추측, 뭐뭐 임에 틀림없다. 이런 걸 나타낼 때 must를 쓸 수 있어요. 어, she must be really tired after the marathon. 어, 마라톤, 마라톤 다 끝나고 나서 정말 피곤함이 틀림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음, 그러고, 음, 십칠 번. 십칠 번은 뭐냐면은, 이거는 이번에는 강한 부정적인 추측인데 예를 들어서 땡땡이는 절대 도둑 그 도둑일 리가 없어. 굉장히 정직한 사람이야. 이거예요. 그러면은 그는 절대 도둑일 리가 없다. 어떻게 영작하면 될까요?
Cannot be a thief.
어, he cannot be the 어, thief 이렇게 하면 됩니다.
Thief.
그렇죠? 그래서 강한 어, 현재에 대한 추측은 이건 must고 강한 부정적인 추측은 요것은 cannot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마지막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거 가셔가지고 뭐뭐 하는 게 좋겠다. 요거 추천의 표현은요. 요거는 had better야, had better. 그래서 어, 운동 좀 하는 게 좋겠다. 그러면은 어, you had better exercise uh, more 하고 had better를 표현할 수 있고요. 그리고 부정은 어떻게 하냐면은 had better 한 다음에 그 뒤에다 not 쓰시면 돼. 어, you had better not eat so much junk food 이렇게 하면 돼. 근데 얘를 줄여서 표현할 수 있거든요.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여러분? Apostrophe 하고 그리고 D 하고 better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그러면은 oh, you'd better exercise more. Oh, you'd better uh, eat a lot of fresh uh, fresh vegetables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Must의 첫 번째 뜻 무엇일까?
뭐야?
뭐뭐 해야만 한다. 두 번째는 뭘까?
뭐리가 확실하다.
뭐뭐임이 뭐뭐임이 확실하다. 뭐뭐임이 틀림없다. 그러면은 뭐뭐 일 리가 없어. 걔는 도둑일 리가 없어. 이 도, 조동사는 뭐야? 아, cannot이야, 맞아.
Cannot.
그러면 과거의 습관은 뭐야? 하곤 했다.
Used to.
Used. 그리고 제안하는 거. 어, 너 많이 물 좀 많이 먹는 게 좋겠어. 그거 무, 무엇이었지, 여러분? Had better. 그쵸? Had better. 그리고 had better not. 아, 요거는 이제 부정 형태고. 좋아요.